안녕하세요. 오늘은 밀레펫티비의 새로운 야심작 코너 밀레펫 장인을 찾아서의 첫 시작으로 서울 송파구에 위치해 있는 백제수족관을 찾아가 봤습니다. 일 층에는 수족관에 필요한 물품들이 다양하게 있었고요. 옆쪽으로 난 비밀스러운 계단을 내려가 보면 이렇게나 멋진 수족관이 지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백제수족관 이찬우입니다. 저희는 수족관을 창립한 지는 천구백팔십오 년도, 저희는 그 송파구에 가게가 위치해 있고요. 저희는 주로 수초, 열대어, 해수어, 금붕어, 큰 비단잉어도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가격보다도 어, 소비자가 취미생활하는데 재미있고 어떤 어려움 없이 기술로 저희들이 승부하는 수족관입니다. 소비자가 가려운 부분을 언제든지 저희가 긁어줄 수 있는 그런 수족관입니다.
백제수족관은 삼십 년 경력의 수초 장인이라고 할 수 있는 이찬우 대표님께서 직접 운영하고 계시는 곳입니다. 수족관에 있는 수초 어항이 정말 관리도 잘 되어 있고 너무 아름답죠? 또한 관상어 역시 많은 종류가 있었는데 대중적인 물고기뿐만 아니라 다른 곳에서는 구하기 힘든 열대어들도 있었습니다. 먼저 백제수족관의 자랑, 수초를 구경해볼까요? 지금 보시는 어항은 설치한 지 약 일 년 정도 지난 수초 어항이며 유목에 삼각 모스가 활착되어 있고 일반 모스보다 삼각 모스가 자라는 속도가 더딘 편이기 때문에 작품을 할 때 있어서 아주 용이한 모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운데 있는 잔디처럼 생긴 풀은 미크란테뭄으로 보통 정경수초로 사용하는데 넝쿨이 떨어지는 듯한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으며 아주 밝은 초록빛을 내기 때문에 수조의 가운데 연출하면 수조 전체에 생동감을 줄 수 있는 수초입니다. 이건 펄그라스라는 수초인데 이것 또한 연녹색이 진한 것이 특징으로 가냘프고 하늘하늘하면서 보는 사람의 마음을 끌어당기는 매력이 있는 수초입니다. 지금 보시는 수조의 길이는 무려 삼 미터나 되며 설치한 지 약 삼 년 정도 된 수조라고 합니다. 수조 장인의 손길이 닿은 만큼 멋지게 연출된 것 같죠? 이건 미니 삼각모스로 삼각모스처럼 삼각형 모양이지만 삼각모스보다 작고 섬세하며 고급진 느낌을 주는 모스입니다. 옆에 있는 건 부세라고 하는데 유목에 활착시키면 마치 유목이 물속에서 살아있는 듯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수초는 미니볼비라는 수초로 아주 귀한 수초입니다. 일종의 음성 수초이기 때문에 빛이 약한 환경을 좋아한다고 하네요. 돌 아래에 있는 건 아누비아나스 나나라는 음성 수초로 전체적으로 어두운 곳에 연출해서 빛이 적은 곳에 배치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수조를 연출할 때는 예쁘고 멋지게 꾸미는 것도 중요하지만 수초의 특징을 잘 파악해서 특성에 맞는 환경을 조성해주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 올라가고 있는 물방울은 산소 동화작용으로 수초가 광합성을 통해 산소를 배출하고 있는 모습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수조는 전체적으로 브라운 계열의 석재와 피나디피다를 활용해 새로운 느낌을 연출한 수조입니다. 피나디피다는 활착과 식재가 모두 가능하며 진녹색부터 붉은색까지 다양한 색감을 나타낼 수 있는 수초이기 때문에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할 수 있어 인기가 아주 많은 수초입니다. 이것도 역시 피나디피다인데 좀 전의 수조와는 다른 분위기를 내고 있죠? 조명을 약하게 주면 초록색을, 강하게 주면 붉은색을 띠기 때문에 조도를 조정하면 원하는 느낌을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꿀팁! 수초 키우기에 처음 도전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정도 크기의 어항으로 시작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어항의 여과기, 씨오투 등의 장비를 설치해 주시고 태양광과 비슷한 조명까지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조명은 타이머가 있어 해가 뜨고 지는 것과 동일하게 자동으로 조절이 가능하며 백제수족관 대표님께서 당부하시길 수초를 키울 때 처음 설치한 장비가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제대로 된 설비가 있어야 추후에 들어갈 비용이 없고 수초도 안정적이게 자랄 수 있다고 말이죠. 그래서 처음 수초를 시작할 때는 저렴한 장비보다는 전문가의 의견을 듣고 제대로 된 장비를 갖추고 시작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건 설치한 지 일주일 정도 된 수조입니다. 돌의 느낌을 많이 살리기 위해 돌을 가리지 않도록 키가 작은 미크란테뭄을 배치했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듬성듬성한 느낌이 들지만 수초들이 자라며 몇 달 후에는 푸른색으로 가득 찬 수조를 보실 수 있게 됩니다. 이것 역시 설치한 지 이, 삼 일 된 수조입니다. 처음 심을 때는 이런 느낌이라는 걸 참고하시고 무턱대고 수초를 심기보단 전문가에게 조언을 구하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자, 그럼 이제 백제수족관의 물고기를 구경해볼까요? 우선 가장 대중적인 열대어인 구피. 그런데 이곳에 있는 구피는 그냥 구피가 아니라 고정 구피라고 합니다. 고정 구피는 일반 구피보다 색이 밝고 짙은 게 특징이라 찾으시는 분이 많습니다. 백제수족관에서는 이 고정 구피만 취급하고 있습니다. 정말 구하기 어렵다는 이 아이. 이 아이는 누구일까요? 바로 아보카도 복어입니다. 색깔이 아보카도색이라 생긴 이름이며 원래 복어는 실지렁이, 장구벌레 같은 생식을 지급해줘야 되기 때문에 기르기가 어렵지만 이 아보카도 복어는 마른 먹이, 즉 사료 등의 가루먹이를 먹기 때문에 키우기 용이한 장점이 있습니다. 아, 이 아보카도 복어는 민물에 살고 있는 물고기라는 점. 여기서 무려 삼십 센티미터까지 자란다고 하네요. 이 친구의 이름은 피존 디스커스. 지금은 주황빛이지만 크면서 피존의 매력인 화려한 얼룩무늬가 나타나고 사람을 잘 따르는 특징이 있어 보는 재미뿐 아니라 기르는 재미까지 느낄 수 있는 물고기입니다. 이마에 큰 혹이 특징인 플라워 호는 발색과 혹의 모양에 따라 가격이 결정되는데 지금 보시는 플라워 호는 에이에이 등급으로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가량 되는 고급 물고기입니다.
오늘은 밀레펫TV 장인을 찾아서의 첫 이야기로 수초어항의 장인을 찾아 송파에 있는 백제수족관을 찾아왔습니다. 정말 멋진 수초와 열대어가 가득하고 수초에 대한 지식과 사랑이 남다른 대표님까지 만나봤는데요. 수초어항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백제수족관 꼭 기억해주세요. 다음번엔 또 다른 장인을 찾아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